이천팔 년 안산시 한 교회 건물 앞에 아이가 피를 흘리며 쓰러져 있다는 신고가 접수된다. 발견 당시 피해자의 얼굴에서는 심한 폭행의 흔적과 누군가에 의해 물린 자국이 발견되었다. 또한 몹쓸 짓을 당해 신체가 심하게 훼손되어 있어 긴급 수술이 필요한 상황이었다. 경찰은 범인이 등교를 하던 피해자 A양을 납치해 교회 화장실에서 범행을 저지른 것으로 보고 수사를 시작했다. 그리고 과학수사팀은 사건이 발생한 현장에 대한 정밀 감식에 들어갔다. 그러나 범인이 밀대걸레로 현장을 모두 닦아내 손잡이와 화장실 문 등에서 범인 지문을 찾을 수 없었다. 하지만 포기할 수 없었던 과학수사팀은 여섯 시간의 감식 끝에 범인의 지문을 현출해내는데 성공한다. 사건 발생 사흘째 경찰청 증거분석계에서 지문이 신원을 보내왔다. 이에 경찰은 얼마 전까지 범죄 현장 인근 건물에서 경비원으로 일했던 전과 십칠 범의 조씨를 긴급 체포했다. 하지만 경찰 조사에서 조씨는 현장에 간 적이 없고 술에 취해 기억이 나지 않는다고 주장했다. 이후 감정 결과를 보여주자 사건 당일 소변을 보기 위해 교회 건물에 들어갔는데 화장실 문이 열리면서 어떤 남자가 나왔고 그 남자가 나온 문을 열어보니 피해자가 앉아 있었다고 진술했다. 그리고 범인으로 몰릴 것 같아 그냥 피해자를 화장실에 두고 밖으로 나와 집으로 갔다며 범행을 부인했다. 그런데 체포 당시 조씨의 집에서 가져온 양말과 흰색 운동화에서 발견된 혈흔이 피해자의 것으로 밝혀졌다. 게다가 조씨는 범행 시각 집에 있었다고 주장했지만 그의 아내가 남편이 집에 없었다고 진술해 조씨의 알리바이가 거짓임이 드러났다. 재판부는 조씨가 당시 음주 상태였으며 심신미약 상태로 범행을 저지른 것을 인정해 징역 십이 년형을 선고했다. 이천이십 년 출소한 조씨는 다시 안산으로 돌아왔고 피해자 가족은 그의 출소를 한 달 앞두고 이사를 결정한 것으로 알려졌다.